콜라 좋아요. 마성떡볶이. 호밀에 돈가스 먹자.
음.
일식당.
와, 미쳤어. 나 이거 미치겠다.
얘 매운 또 떡볶이야. 떡볶이.
메뉴 두 개는 잘 설명했는데 우리가 그치?
근데 떡볶이 되게 맛있다.
맛있다니까? 맛있는 떡볶이야. 옛날 시장에서 파는 떡볶이. 내가 먹을 줄 알았던 것 같아. 엄마가 먹기에는 약간 맵고 너가 먹을 줄 알고 준비한 것 같아.
내가
<laughs>
39.5도가 찍혔다.
어때?
그러고 보니.
그래, 이리 봐. 저 위엔가 봐, 녹스고지가. 와, 예쁘겠다.
우와, 이거 뭐야. 우와, <laughs> 경사 뭐야 이거.
와, 옥수수 맛이다.
옥수수밭. 우와, 멋있다.
옥수수가 저 위엔가 봐.
아, 저기네.
와, view 끝내주겠다.
뭐 하는 거야? 너 어디야?
어, 공격형 가면 되지 않아?
올라갈 거야? 우와, 구름을 좋아해. 우리가 구름 만나러 간다. 이거 왜 이래?
이야, 좋다.
오, 오.
아우. 아니, 우리 어디?
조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자, 입장하시겠습니다. 녹스고지입니다. 즐거운 시간 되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됐어요? 여기나 뭐 가정 있는 거 보거나 그냥 됐어.
여기랑 레시피.
와!
우와.
오, 좋은데?
아빠 비켜봐.
오, 이거 한번 돌고 가.
너무 뜨겁다.
<laughs> 와. 수아는 더우면 밑에 내려가 있어. 이상한가?
응. 하나, 둘, 셋.
거의 뭐 개냥입니다.
이름도 있네요, 코코. <laughs> 아, 녹스고지라고 써있구나.
개인치 않아.
끝으로 저희가 준비한 두 번째 공간 사삼돼지가 저 건너편에 오픈했습니다.
잘 있어.
잘 있어.
저기는 전문 화덕피자와 파스타가 메인인데요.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저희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한다. 이제 그만 좋아해.
궁디팡팡이라서.
네 분 입장하십니다.
빠이.
에이즈트 봐, 에이즈트.
아빠 여기 논매.
자, 저 아빠 찍어줘.
아빠 밤매러 왔어.
그래. 자.
논매러 왔어. 농부 패션.
농부세요?
농부입니다.
아빠는. 우와, 여기 좋다.
하늘 이쁩니다. 어디 있어? 매미가 보여?
너무 예쁘다.
아니?
아, 매미 있다, 매미 있다!
야!
어디 어디?
저기.
어?
아빠 야 하니까 조용해졌지.
야, 얼른 가. 너 왜 안 가? 아, 빨리 가. 파리 나한테 온단 말이야 지금.
있잖아.
누가 보면 외줄타기 하는 줄 알겠다.
흔들려 흔들려? 비난하지 마세요.
아, 왜 저렇게.
이따 그건 한번 찍자. 가는 길에.
뭐?
저렇게 사람들처럼. 쪼로로로로. 그죠? 들어보세요. 김농부씨.
아!
아이고, 쏘리. 호기롭게 오자고 했으나 꽃은 돌아오지도 않고 지금 컨셉 사진 찍고 있다.
빨리 가.
가자 해놓고선.
아니, 사람들 좀 와야, 지나가야 돼.
야, 가서는 그게 다 젖어 있겠지?
갈게.
사진을 한 장, 어? 여기 물이 맑다.
외나무다리에서 떨어지지 않기 위해서는 양팔을 벌려 균형을 잘 잡아야 한다.
나 울어.
자, 잘 찾아서 가세요. 가. 오, 뭐야. 됐다.
와.
들어가세요.
어, 꽤 큰데?
와.
응.
아, 뭐야. 엄청 크네?
어, 괜찮은데? 꽤 커, 넓어.
쇼.
좋아도 매운 거 말고 맑은 걸로 먹자. 이게 안 좋으니까. 어, 여기 아니야?
아, 여기로 들어와야지.
여기다.
사람 많네.
야, 진짜 모르겠어? 들어오세요. 뭘. 감사합니다.
이게 그거잖아. 경상도.
갱상도 깨끗한 튀김.
참술.
여기도 아니.
야.
고기 맛있지?
주아야, 우리 같이 짠해야지. 주안의 휴가 시작합니다.
주안의 휴가 시작합니다.
야, 너무 흥미 없는 거 아니야?
야.
오빠 괜찮아? 고기 어떻게 생겼어요? 껍질 까졌나? 여기 껍질 깠다. 여기. 어때? 아기 상어.
휴가니까. 근데 쉬고 나면은 9월 10월 필요 없어, 자기야.
진짜?
되게 쩔어 살 거야, 아마. 뜨끈한 국물 한번 먹어봐. 아파도. 통이 내려갈 수도 있어, 오히려. 고생하셨습니다. 운전하시느라고. 착한 와이프 버전. 됐습니다. 뭐라고요, 아빠는?
리모컨 가져와.
이모공.
리모컨 가져와. 이거 좀 들어봐.
김주아.
찍어.
이건 별로야.
아닌 거야 보니까 안 시원해서 보니까
자기가 대략 알아보고 내가 선별하는 게 맞는 것 같아, 우리는.
응.
그치?
안동? 어디 뭐 이게 뭐 안주도 네, 진짜 제일 맛있는 거는
그래서 우리가 잘 맞는 거야. 하나씩 좀 넣어야겠어. 벌써 바뀌었어. 그냥 그 육수야. 아니야, 그 육수가 아니야.
그 육수야.
그 육수가 아니야. 이거 뭐야? 이게 어떻게 수제비야? 이게 수제비야? 이게 뭐야? 난 진짜 충격이 다 충격이었어. 너무 맛있었고, 너무 맛있었고, 너무 맛있었고. 완벽.
진짜 쫄깃쫄깃하네.
응. 이거 약간 중국 당면 같아.
어, 그게 그건 있어.
진짜 되게 좋은 식감이야. 먹어봐.
중국 당면 비슷한 그 식감이야.
이거 뜨거워.
이 웃어보자.
먹을 수 있어?
가조수.
이게 무슨 맛이야? 이게 무슨
중국 당면 같지? <laughs> 이게 감자 수제비래.
이게 뭐야?
<clears throat>
무슨 맛이야? 빨리 먹어, 끄고 오면.
그렇게 맛있게 먹었다고 한다.
오케이. 여기는 좀 그래도 임대가 많네.
깨끗한데?
응, 들어가.
깨끗한데?
어, 시원해 보인다.
어, 혼자 시원해 보인다. 들어가봐. 이사 한번 가려 했는데 깨끗하네.
아니, 밍봉 먹을게.
엄마 때문에 그런 거야.
그냥 밍봉 먹어. 아, 그래?
다리 먹어, 그러면. 다리 먹자.
그냥 밍봉 먹자.
아니야, 억지로 그럴 필요 없어.
밍봉, 아니 밍봉도 맛있겠다.
둘이 다리 좋아하잖아. 다리 좋아하고 다리 좋아하고.
좀처럼 협상이 이루어지지 않는다.
밍봉도 맛있겠다.
아니, 엄마 때문에 그러지 말아.
저희 500 두 잔 주시고요. 혹시 저희가 밍봉이랑 다리랑 이렇게 에?
다 떨어졌어요.
아, 다 떨어졌어요?
예.
아, 그럼 괜히 고민했네.
치킨은 닭밖에 안 돼요.
프라이드 치킨만 돼요, 지금?
프라이드 양념 뭐 마늘.
아, 그래요? 맨날 그거야.
이 밑에 기름 빠지는 게 없잖아.
어, 없어. 어떻게 돼?
완전 이게 바삭하게 기름 쫙 빼고 구운 거야.
응. 진짜
2점이다. 이긴 것 같은데? 이겼다.
금메달! 금메달!
이야.
야, 안녕하세요. 짜잔.
이야, 뭐야?
와, 축하합니다.
와. 우와, 엄청 크게 한다.
우와, 엄청 큰데.
엄청 크게 하는데 어디서 하는 거야?
그 무슨 강.
나왔다.
맛있지 않아? 맛있어.
근데 슴슴한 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편한 스타일 좋아.
응, 나는 내 스타일이야. 고기도 같이 먹고. 이거 흰자위. 너무 대충 찍는 데?
엄마 옷이 그날이랑 똑같아, 색깔.
나 그래서 안 먹어.